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남프로입니다. 오늘은 윌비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기 대선이 치러지고 있죠. 그래서 일자리 정책과 관련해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윌비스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그런 기대감 때문에 최근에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직까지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아직까지는 뭐 전체적인 추세가 무너진 구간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대응할지도 굉장히 중요할 테니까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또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좀 풀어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거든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적극적으로 잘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직장인들이 대응하기 쉬운 종목이에요. 직장인들은 변동성이 적은 자리에 공략해서 변동성이 커질 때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유리하거든요. 그러니까 안전한 자리에 공략해서 위험한 자리에서 팔고 나오는 그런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는 윌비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그 전에 텔레그램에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있죠. 중간 점검 차원에서 몇 종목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체크해야 될 종목이니까 꼭 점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윌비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마지막에 이제 세력 매집주를 드릴 건데, 세력 매집주는 오늘 처음 드리는 종목입니다. 그 전에 드렸던 이제 세력 매집주는 다 마감이 됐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에게 종목을 소개를 하게 되면 개미들이 좀 많이 붙게 되죠. 그러면 세력이 의도적으로 이렇게 한번 하락시켰다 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부분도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전에 드렸던 종목들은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 그거는 대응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은 이 새로 소개시켜드리는 이 세력 매집주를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전에 챙겨가셨던 분들도 또 다시 문자를 보내주시면 또 이 새로운 세력 매집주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뭐 다른 거는 몰라도 이거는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윌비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증권 관련주들 4월 27일 날 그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이때 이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 유진투자증권, 부국증권, NH투자증권, 신영증권이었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부국증권이었죠. 말씀드리자마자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고, 오늘 같은 경우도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땐 10%, 또 장중에는 16%까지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변동성이 좀 심해질 수가 있으니까 그걸 좀 참고하셔서 대응을 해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신영증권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영증권도 이제 급등 흐름이 바로 나왔죠. 부국증권보다 좀 더 빠르게 상승이 나왔거든요. 이거는 이제 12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 기준으로 계속 이제 대응을 좀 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탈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22평선까지 눌러주게 될 거예요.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텔레그램에서는 계속 체크해서 알려드리게 될 거예요.
유진투자증권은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 한번 상승이 나왔고 눌러주고 22평선에서 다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히 이제 바닥 분위기도 하고 또 이만큼은 이제 기본적으로 수익 구간이 열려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NH투자증권이죠. 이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 이후로 좋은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이제 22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 기준으로 계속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세력선까지 돌파하게 되면 슈팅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내일 좀 더 집중해서 살펴봐야 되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종목은 HD한국조선해양입니다. 우리가 이제 4월 14일 날 그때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그때 이후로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죠. 지금 현재로서는 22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 기준으로 계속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 세력선이 있는데 이 세력선 다시 돌파하게 되면 또 슈팅도 한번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많은 그런 흐름 속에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신원이죠. 4월 10일 날 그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드리자마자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2.8% 그렇게 이제 소폭 상승이 나왔거든요. 이 세력선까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기본적으로 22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코리안리인데 우리가 이제 5월 5일 날 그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이후로 이제 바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죠. 이 세력선까지 다 돌파를 했기 때문에 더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서연이거든요. 4월 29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잠시 빠지긴 했지만 최근에 이제 좋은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죠. 지금 현재는 이 448선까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고 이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세력선까지 돌파하게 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두산입니다. 우리에겐 효자 같은 종목이에요. 예전에도 이제 다 계속 이제 추천을 좀 해드렸던 그런 종목이고, 그때부터 계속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뭐 400% 이상까지 급등을 했죠. 여기서 말씀드렸을 때는 한 200% 이상, 최근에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갭 상승했다 이제 바로 떨어졌죠. 근데 이런 구간에서 대응하기는 힘들죠. 딱 한 주가 이제 거래가 된 거거든요. 딱 한 주 거래되고 바로 이어서 또 움직였기 때문에 뭐 이거는 차트상으로는 갭 상승했다 이렇게 쭉 밀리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지만 뭐 이거는 뭐 전혀 의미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이 종목은 한화죠. 우리가 4월 22일 날 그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때 이후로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 흐름으로는 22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더 크게 상승 흐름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서 또 함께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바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앞으로도 종목 추천을 좀 많이 해드릴 텐데 개별적으로 문자로 추천주를 좀 받고 또 대응을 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을 일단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종목에 대해서 매도 맥점, 매수 맥점 짚어서 대응을 해드리고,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좀 드리게 될 겁니다. 잘 이용해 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러 가지로 저희 텔레그램 채널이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시기에 훨씬 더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이걸 좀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고 좋은 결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저 남프로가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대응을 해 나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때그때 이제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매일같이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는데 돈이 몰리는 그런 테마들이 있죠. 그래서 관심 종목들, 우리가 꼭 체크를 해야 될 종목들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게 되는데, 사실 이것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잘 활용해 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것은 바로 종목 추천입니다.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다 매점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텐데 거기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셔가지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이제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과정이니까 이걸 좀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이라든지 그 다음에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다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라든지 또 교육용 영상도 필요에 따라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이걸 좀 잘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일단 저희가 이제 이런 노하우들을 알려드리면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 기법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핸들을 잡고 운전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는 것과 똑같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도 나중에 손발이 좀 정확하게 맞아집니다. 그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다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이거는 좀 드리는 거니까 저희 나름의 굉장히 노력을 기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아직까지 신뢰가 좀 부족한 상태니까 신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먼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져요. 그게 우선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신뢰가 있어야 한 발자국이라도 움직일 수가 있고 그때 가서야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정확하게 이제 손발이 맞아집니다. 그래야 저희가 매수 신호 드리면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고 매도 신호를 드리면 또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신뢰가 없으면 이건 또 이루어질 수가 없는 일이죠. 그래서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라도 저희들에 대해서 충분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그 과정을 통해서 충분하게 또 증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저희들을 검증을 하시고 저희는 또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드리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와 본질적인 관계예요. 이 관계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좋은 인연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야 또 오랫동안 또 좋은 인연으로 오래 함께 할 수 있는 거고, 이미 많은 분들이 또 함께하고 계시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저 남프로가 책임지고 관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윌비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볼게요. 전체 차트를 보는 이유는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하기 위해서 전체 차트를 보는 겁니다. 이거 완전한 바닥권에 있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긴 한데 최근에 이제 물량도 굉장히 잘 들어오면서 조기 대선과 관련해서 테마가 엮이면서 이제 올랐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 한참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라고 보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대선 기간 중에 또 일자리와 관련해서 각종 정책이 이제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많고, 또 새 정부 들어서서도 일자리와 관련된 정책에 좀 더 집중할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우리나라 지금 당면에 있는 그런 문제이기도 하니까. 그래서 그런 수혜를 가장 많이 입을 기업 중에 하나로 윌비스는 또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렇게 급등 흐름이 나왔잖아요. 아직까지 추세가 무너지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괜찮아요. 하락을 했다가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을 시켰죠. 물량이 들어오면서 여기서도 물량이 한번 들어왔고, 이거는 절대 개미가 할 수 없는 파동입니다. 이렇게 이제 단기간에 이제 하락을 했는데 여기서 개미들이 매수해서 이렇게 단시간에 올릴 수 있느냐의 문제인데, 개미들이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기 좀 힘들죠. 아무리 아무리 낙폭과대라고 하더라도 이런 자리에서 이런 종목을 바로 매수하기는 좀 힘들거든요. 결국 이렇게 이제 단기 안에 급등시키고 장기 이평선을 다 돌파시켰다는 거는 결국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러고 나서 조정을 줄 땐 거래가 거의 없죠. 얼마 전에는 김문수가 또 일자리와 관련해서 정책을 발표하니까 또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대선 후보들이 어떤 정책을 발표할 때 주가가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이제 민주당이라든지 이재명 대표가 이야기하는 부분은 더더욱 더 신경을 써야 되겠죠. 왜냐하면 가장 강력한 대선 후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 이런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최근에 이렇게 하락을 할 때 바로 매수하기는 힘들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다시 만약에 올라오게 되면 그러면 112 이평선, 62 이평선, 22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다시 올라오는 자리죠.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 그럼 이런 자리는 굉장히 좋은 매수 맥점이 돼요. 그러면 앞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거다. 그렇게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이 아슬하게 이 지점을 지켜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 장기 이평선을 이탈했을 때는 좀 조심스러워요. 이탈했을 때는 좀 바닥권까지 내려갔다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세력이 그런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주가를 올리고 내리는 걸 누가 하는 겁니까? 세력이 하는 거죠. 우리가 하는 거 아닙니다. 결국 세력이 그들이 원하는 때에 원하는 방식으로 올려요. 우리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방식으로 올리는 게 아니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탈을 했을 때는 그때는 바로 좀 대응을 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빠르게 이제 다시 회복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겠지만 판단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때는 물론 지금 현재 흐름으로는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긴 합니다. 올라갔을 때는 뭐 안전하게 우리 이 자리에서 공략을 해가면 되는 거고, 그렇지 않고 여기서 빠졌을 때 그때는 좀 더 기민하게 대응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빠졌을 때는 마이너스를 안고 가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힘들어요. 세력이 나중에 시간을 굉장히 길게 끌어버리면은 여러분들께서 고생을 이루 말할 수 없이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내일 오전에 상황을 보면서 좀 대응을 좀 잘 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이만큼 나오더라도 바로 이제 매수하지 마시고 반드시 올라왔을 때 그때 공략을 해가도록 합시다. 만약에 이번에 이제 올라가서 자리 잡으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그걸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저희들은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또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근데 그런 맥점이 나와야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거지, 이런 기대감 때문에 지금부터 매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맥점에서 이제 공략을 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주주방도 별도로 있으니까 함께 대응을 좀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윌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문자로 대응을 해드릴 거고, 그리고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해서 함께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선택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윌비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을 남겨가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좀 드리게 될 거예요. 잘 활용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제 텔레그램만큼 많이 드리지는 못하니까 그 부분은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저희 텔레그램에서 함께 하시길 권해드리는 거예요. 더 많은 투자 기회를 얻고 또 함께 대응해 가기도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고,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계속 키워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의 도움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구독만 좀 해주시고, 그러면 모든 정보는 앞으로도 다 무료로 제공이 되게 될 겁니다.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지껏 많은 분들과 함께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뭐 잘 따라오시면 하면 될 것 같아요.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윌비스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절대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구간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이런 종목을 놓치면 정말 아까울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좀 같이 봐야 되거든요. 먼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죠. 그런데 하락을 했거든요. 근데 이 추세를 다시 회복하는 자리, 장기 이평선 위로 다시 올라오게 되죠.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 추세와 다르게 갑자기 수직 상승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흐름을 보였던 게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또 같이 봐야 되는 게 바로 현대로템이거든요. 현대로템도 마찬가지죠. 이런 추세를 타고 올라가다가 이 추세를 완벽하게 무너뜨려요. 그리고 112평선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오는 자리, 여기서부터 또 수직 상승이 나오죠. 이거 같은 경우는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하고 비슷한 시기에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이 종목은 신영증권이에요. 신영증권은 우리가 이제 텔레그램에서도 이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추천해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추세를 타고 올라가다가 이거는 224 이평선까지도 이탈했죠. 완벽하게 추세를 무너뜨리고 다시 올라오는 이 자리, 여기서부터 우리가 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던 겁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에 저희가 텔레그램에서 추천을 해드렸던 거예요. 이거는 이제 부국증권입니다. 이것도 이제 텔레그램에서 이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이것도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다고 완벽하게 무너뜨리죠. 그리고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이걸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지금 추천해드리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장기 이평선 다 이탈했거든요. 그리고 다시 빠르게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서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더 우리가 기대를 가지고 보는 거예요. 전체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차트를 보면은 이어서 이제 거의 뭐 역사적 신고가까지 만들었죠. 그죠? 한번 급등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조정을 주고 이탈했다가 장기 이평선 이탈했잖아요. 근데 이어서 세력이 나갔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흘러내려야 맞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다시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형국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하고 다시 끌어올리는 거다. 그러면 세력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파동 자체를 굉장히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여기서 매물을 1차적으로 소화를 하고 눌러주고 흘러내리지 않고 장기 이평선으로 다시 올렸다. 이건 절대 개미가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력의 의도가 엿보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까도 이제 보셨다시피 이 추세와 다르게 타고 올라가다가 빠졌다가 이제 올라가죠. 그러면 여기서는 갑자기 수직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 집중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거고, 그래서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문자로 알려드리고 또 텔레그램에서도 집중적으로 대응을 좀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대응할지도 다 알려드리겠지만 계속 저희도 대응을 좀 해드릴 거예요. 혼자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제 혼자 대응을 해 가시면 되고, 혼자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문자도 드리고 텔레그램에서도 함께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계속 이제 대응을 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상승이 나왔을 때 그때 적당하게 또 매도를 해가면서 또 대응을 해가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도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한 번은 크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거는 몰라도 이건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날 되시고요. 좋은 결과 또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